안녕하세요. 오늘은 집 리모델링이나 신축 시 꼭 알아야 할 창호의 에너지 효율 등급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샷시나 창호 교체는 목돈이 들어가는 공사이면서 한번 설치하면 약 20년 동안 사용하는 내구재입니다. 그런데 전문 용어가 많아 일반 소비자가 이해하기 어렵고 구매 경험도 제한적이죠. 이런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소비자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행된 창호 에너지 효율 등급 제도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창호 제품을 설계할 때는 기본적으로 창호의 5대 성능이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합니다. 이 5대 성능은 바로 1. 단열성, 열이 얼마나 잘 차단되는가. 2. 기밀성, 공기가 얼마나 잘 차단되는가. 3. 차음성, 소리가 얼마나 잘 차단되는가. 4. 수밀성, 물이 얼마나 잘 차단되는가. 5. 내풍압성, 바람에 얼마나 잘 견디는가입니다. 이 5가지 성능은 각 제조사에서 시험 성적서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2012년 7월부터 창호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표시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보는 냉장고나 에어컨처럼 창호도 에너지 소비 효율을 등급별로 구분해 표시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고 한국에너지공단이 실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중요한 점은 5대 성능 중 단열성과 기밀성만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을 받기 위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R값이 0.9 이하이고 기밀성도 1등급이어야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R값이 0.9 이하라도 기밀성이 2등급이면 전체 등급은 3등급으로 내려갑니다. 이제 R값, 즉 열관류율에 대해 알아볼까요? 열관류율은 창호를 포함한 건축 자재를 통해 양쪽의 온도 차이가 1도씨일 때 단위 면적당 1시간 동안 이동하는 열의 양을 말합니다. 복잡한 계산식은 이해하기 어려우니 중요한 점만 기억하세요. 열관류율 값이 작을수록 단열이 잘 되는 창호입니다. 국내에서는 주로 공인시험기관의 시험실에서 진행되는 실물시험법이 사용됩니다. 이 방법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요. 창호 하나의 시험을 받기 위해 약 700부터 1000만 원의 비용이 들고 성적서를 받기까지 대기기간 포함 약 3개월이 걸립니다. 기밀성 시험 또한 공인기관 시험실에서 진행됩니다. 시험체를 압력상자와 기밀상자 사이에 설치하고 송풍기로 압력을 가해 창호를 통과하는 공기 유량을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10파스칼에서 측정한 통기량으로 등급이 판정되며 역시 등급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판매되는 샤시 창호 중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받은 제품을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너지공단 효율관리제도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에서 창세트를 클릭하면 각 제조사에서 등록한 제품과 성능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리사양 및 다양한 정보도 확인 가능합니다. 리스트를 확인하다 보면 가끔 지나치게 좋은 성적을 보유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품이 정말 좋을 수도 있지만 유리시험 성적서를 뛰어넘는 수치는 의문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창호의 에너지 효율 등급 제도는 소비자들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유용한 제도입니다. 시험 성적서 값의 신뢰도만 더 높아진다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샷시 창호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나 서울, 경기 지역 샷시 창호 공사 견적 문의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